푸조가 새로운 실루엣의 2024 푸조 9x8 하이브리드 하이퍼카를 공개했다. 새 모델은 오는 4월 열리는 2024 FIA WEC 2라운드에서 데뷔한다. 푸조 9x8은 2022년 7월 이탈리아 몬차에서 열린 6시간 내구 레이스를 통해 데뷔했다. 데뷔 1년 만에 다시 찾은 몬차 서킷에서 푸조 FIA WEC 팀 푸조 토탈에너지가 3위로 결승선을 통과해 주목을 받았다. 기존 푸조 9x8은 지난 3월 초 열렸던 2024 FIA WEC의 개막전인 카타르 1812km를 마지막으로 물러난다. 2024 푸조 9x8은 올해 9개 제조사의 19개 프로토타입이 치열한 승부를 펼치는 하이퍼카 클래스에서 경쟁 우위를 차지하기 위해 타이어 폭 변경, 리어 윙 추가 등 대대적인 업그레이드를 거쳤다. 또한 푸조 스포츠팀은 전후면 타이어 폭이 동일해야 하는 FIA 성능 균형, 법 규정 변경으로 성능 개선 여력을 확보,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한 업데이트를 꾀했다. 푸조 스포츠 기술 디렉터 올리비에 얀소니에는 기존에 적용한 31cm, 31cm의 동일한 타이어 폭에서 벗어나 전면과 후면에 각각 29cm, 34cm 너비의 타이어를 적용했다. 경쟁 차종과 동일선상에서 경합을 벌이기 위해 대회에 참가하는 다른 하이퍼카와 유사한 차체 디자인을 채택했다라고 말했다. 또 타이어가 효과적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2024 푸조 9x8의 부품을 재배치 및 경량화의 무게중심을 조정했다. 또한 공기역학적 균형을 향상시키기 위해 공기역학적 하중을 재분배했으며 리어 윙을 추가하는 등 차체 구성 요소의 약 90%를 재설계했다고 전했다. 2024 푸조 9x8의 리버리, 레이싱카 외관을 마감한 스티커 및 페인트 도장 등 일컬음날 디자인하기 위해 푸조 스포츠팀과 협력한 푸조 디자인 디렉터 마티아스 호산, 마티앗 호산은 2024 푸조 9x8은 푸조를 상징하는 사자 머리를 다양한 크기로 배치한 디자인을 적용했다라고 했다. 특히 사자 머리를 상징하는 그래픽 디자인은 내구 레이스의 가치를 완벽히 표현하는 집단의식을 나타내며 푸조 토탈 에너지팀의 정신과 재능을 강조하고자 했다. 블랙, 그레이, 화이트, 크립토나이트 등의 색상은 푸조 스포츠 컬러 차트에서 차용했다고 했다. 푸조커 린다 잭슨, 린다 작손은 2024 푸조 9x8은 브랜드의 가치를 완벽하게 보여준다. 모두의 노력으로 완성된 2024 푸조 9x8로 내구 레이스의 새로운 시대에 동참할 수 있어 자랑스럽고 모터스포츠의 역사에 한 획을 그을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